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빡침 브이로그입니다.
공지 좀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아니, 모든 구단 관계자님들 제발 뭔가 좀 바뀌는 게 있으면 공지를 제발 좀 띄워주시면 안 될까요?
인정. 인정. 저희처럼 이렇게 버스와 기차를 타고 멀리서 온 팬들이 있다는 걸 좀 알아주세요, 진짜로.
저는 오늘 오만 원을 깨져서 지금 여기로 왔는데 말이 돼? 아, 이거 상황 설명도 안 하고 지금 욕부터 나온다고.
그래서 상황 설명. 근데 어떤 상황이냐? 지금 갈 곳이 없어서 일단 크랄 갈게 갈 건데 택시를 타. 안녕하세요. 아, 일단 가긴 가니까 볼 수 있게 주인 좀 찾아가세요. 이것도
이 주째 못 주고. 아니, 이 주도 아니야.
이 한 달?
한 달? 거의 한 달?
이것도 한 달. 한 달 더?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삼십 초만 보, 보게 해주삼.
한 삼십 초.
근데 아무도 모르. 누가 누구한테 모르. 여기는 포항 스틸러스 카페입니다. 저희가 그 오전 훈련이 취, 취소가 됐는데도 혹시라는 한 십 퍼센트의 기대감과 함께 클럽하우스를 각자 진짜 돈을 엄청 많이 내고 왔어요.
그 버스 아저씨께서 청소를 하고 계신 거예요, 구단 버스. 그래서 이제 누구를 보러 왔느냐라고 물어봐 주셔서 최영준 선수 보러 왔다 하니까 최영준 선수님 어디 계신지 몰라서 전화, 전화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기다렸는데 전화를 해주셔 이제 영준 오빠가 전화가 와서 이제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막 기사 아저씨께서 아, 어, 최 선수 이렇게 하는데 와, 눈물이 <laughs> 둘 다, 둘 다 엉엉 울었어요.
저는 전주에 있다 그랬어요.
진짜.
저 전주에서 왔어요. 참고로 전주인.
맞아.
전주인이어서 전주에서 왔는데 오빠가 전주에 있다.
<laughs> 맞아요. 전주에서 왔는데 선수가 전주에 있대요. 왜냐면 선, 전북 선수여가지고 전남, 아니 뭐래, 전주에 집을 구해 놓으신 상태로 포항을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휴가여서 전주를 다시 돌아가셨는데 저희는 이제 전주가 아닌 포항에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영준 오빠가 내일부터 훈련이 시작이어서 오늘 다시 클럽하우스 오신다 그래가지고 기사 아저씨께서 그, 이제 그러면 네 시 반 정도까지 기다리면 선수님이 오실 거다 해서 지금 둘이서 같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 기사 아저씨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어요.
여기 뒤에 클럽하우스 있어요. 이렇게 카페 뒤에 바로 클럽하우스도 있고 앞에는 선수단 숙소도 있고.
다양한 K리그 구단의 클럽하우스도 이제 와보고 하니까 서로 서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K리그 화이팅! 여기는 바로 포항 스틸러스 선수님들이 타고 다니는 버스 아닙니다.
부럽죠?
아무도 못 보니까 자랑할 거예요.
부럽죠? 부럽죠?
어떡해. 어떡해. 밖에, 밖에. 어떡해, 나 진짜 어떡해. 밖에 왔어요. 어떡해, 미친 것 같아. 일단 여기 혼자 걸어오시면 스스 나가보자. 아, 근데 이제 여기 밖에 와 있어. 경남 관계자 선, 관계자분들이랑 얘기하고 있어.
아, 헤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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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졌어. 갈까, 갈까. 그럼 드디어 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빠 보려고 왔죠. 아, 진짜.
그래, 밥 먹었?
나.
들어가자, 들어가자. 밥 먹었어?
네.
괜찮아?
아, 오빠.
막 창원에서 왔고?
네.
저, 전주에서 왔어? 엇갈렸네.
오빠 이거
어, 밥은 어떻게 먹었대?
저희 아까 휴게소 옆에
저희 앞에 여기 휴게소에서
아, 여기 앞에?
가가지고.
아니 막 기사님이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막 에이 최선수 막 이러는데 갑자기 눈물이
응. 어.
맞아, 저희 둘 다 막 울었어요.
막 나는 거예요.
가는 건 몇 시 차인데? 차 있어?
네, 있어요. 저 나 몇 시 차였지?
어떻게 풀렸어.
둘 다 몇 시 차야?
나 이거
전, 전, 저 몇, 언제지?
나 일곱 시 이십 분이다. 저 케이티.
아, 맞아.
<laughs> 저 이거 한 달 동안 못 들어가지고.
약간 무드등 콘센트 꽂으면 이제 불빛 들어오는데 이제 이름이 조금 미스.
이름 미스. 저희 진짜 걱, 걱정 엄청 했어요. <laughs> 아, 민망.
아니 저 아, 그냥 갈라 그랬는데 갈라고 할 때마다 비공개.
예쁘다. 예쁘다. 아니, 사진은 있는데 이런 건 없으니까 집에.
오빠 이거 문구 마음에 드세요? 이거 저희가 고른 거예요.
여기 가려져서 안 보이긴 한데. 저희 이거 엄청, 엄청, 맞아.
이거 엄청 고민했어요. 이거 막 저 막 문창과 친구 동원해가지고.
그대가 움켜쥔 흙에서 소중히 피어난 꽃은 지지 않는 꽃이기를. 음. 이름만 이름 적어?
네.
뭐 어떡하지?
이름 써주세요.
효은?
네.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안녕. 화장실? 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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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일로. 아, 미안.
이사하게 됐어요?
어, 모르겠지.
네. <laughs> 이제 오빠 사인도 외워야겠는데요. <laughs>
저는 영준 오빠를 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진짜 오늘 영준 오빠랑 이십 분 넘게 이야기 같이 했는데 이때까지 하고 싶은 말 한 절반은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할, 할 말이 많이 남았다는 점. 오늘도 빠짐없이 효구 채널 구독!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